네, 할렐루야. 약속의 땅 건축을 위한 우리 온라인 기도회 가운데 함께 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이 저녁에도 저희들이 줌을 통해서 함께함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먼저 주님 앞에 찬양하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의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 하시니 그가 너를 도우시리라. 너의 출입을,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 여호와께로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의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 하시니 그가 너를 도우시리라. 너의 출입을, 너의 출입을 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 모든 시선을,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한 모든 시선을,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실 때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이 저녁에 우리의 시선을 주께로 고정하며 주 앞에 엎드림으로 나아갑니다. 우리가 각자의 장소에서 부르신 곳에서 이 시간 함께하지만 무엇보다도 우리 각 심령 가운데, 각 공간 처소 가운데 성령께서 함께하심을 믿사오니 이 시간도 한마음 한뜻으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할 때 우리 가운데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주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이 저녁에 우리 기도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이러한 마음으로 약속의 땅 건축을 위한 우리 함께 기도회를 위해서 합심해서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무엇보다 이 저녁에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두의 시간들을 뒤로하고 주님 앞에 한마음 한뜻으로 같은 시에 모였습니다. 우리 하나님 하늘의 문을 여시고 시공간을 초월하셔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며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우리 교회 가운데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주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와 이 시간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시고 역사하실 주님 찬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마음 다해 정성 다해 주님 앞에 간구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시선을 주 앞에 고정하며 나아갈 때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끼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심이 온전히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역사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